안녕하세요, 진심카 강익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칠 일 타보고 결정 가능한 진심카 매물은 BMW의 오이공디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차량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G 삼십 모델 십칠 년식 오이공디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디젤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 교환 하나도 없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흰색 바디의 M 스포츠 플러스 모델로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옵션은 실내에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 차량은 천만 원 가까이 튜닝되어 있는데요. 저스트 사운드 배기, M스타일 범퍼 튜닝, 지가토 십구 인치 휠, 식스피 브레이크 튜닝, 무본 일체형 서스 승차감용 장착, 회오리 ambient 튜닝, 오디오 튜닝, rear M스타일 디퓨저 등 너무 과하지 않게 순정스러우며 주행에 도움이 되고 스포티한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제차를 구매 시 가장 중요하게 볼 점은 우선 누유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하고, 오 시리즈의 고질병으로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헤드라이트가 항변이 되거나 핸들을 돌릴 때마다 뚝뚝 소음이 발생한다면 등속 조인트에 이상이 있다는 것이며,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에만 해당되는 문제로 공조기 크랙 이슈가 있는데요. 이런 고질병들은 다소 수리 비용이 나오는 편으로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저희 차량은 직접 리프트를 띄워 확인해 본 결과 아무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블루투스 오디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알칸타라 핸들, 회오리 스피커 튜닝, 후측방 경보, 운전석 조수석 메모리 시트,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실내 카본 parts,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에어컨, 전자식 기어봉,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auto hold, 차키 두 개, 전자식 디스플레이 키, 선루프, four zone 에어 컨디셔너, 뒷자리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 트렁크 커버. 오늘 보신 차량 BMW 오이공디 차량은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며, 관심 있으신 고객분들은 칠 일 동안 시승 후 구매하실 수 있으니 부담 가지지 말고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